기자수첩 안진영입니다. 미스터트롯2 석 달간의 대장전을 끝내고 드디어 새로운 탑7이 탄생했습니다. 안성훈, 박지연, 진해성, 나상도, 최수호, 진욱, 그리고 박성온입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시즌1과 비교를 해볼 수 없죠. 그런데 제가 미리 말씀을 해드리는데 시즌1 탑7과 시즌2 탑7을 비교하고 경쟁시키자는 컨텐츠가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둘의 차이가 어땠는지를 한번 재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 편들려는 컨텐츠 아니니까 댓글로도 싸우지 말길 당부드리고 재미로 한번 아, 이렇게 1에서 2는 달라졌구나, 요 부분의 포인트를 두고 보시면은 이 컨텐츠를 조금 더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부러 비교하는 건 아니더라도요, 미스터트롯 2를 시작을 할 때 TV조선에선 임영웅의 이미지를 적극 활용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2의 임영웅의 탄생을 논했거든요. 그럼 실제로 제2의 임영웅 탄생이 된 것인지 이 부분을 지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난 3월 16일 미스터트롯 2가 종영했습니다. 지난해 12월 22일 첫 방송됐는데 그때 20.2%로 출발했습니다. 시즌 1은 어땠을까요? 시즌 1의 첫 방송은 12.5%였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 1회 수치만으론 시즌 2가 시즌 1을 무려 7.7%포인트 차이로 앞섭니다. 시작점이 이렇게 달랐던 거예요. 이렇게 쭉 가는데 자, 어느 순간 이렇게 돼. 골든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그럼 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 시점이 언제인지 궁금하시죠? 시즌 1 4회까지는 20% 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즌 1의 5회 갑자기 25.7%를 기록을 합니다. 그럼 시즌 2의 5회는 몇 퍼센트였을까요? 이미 1회부터 20% 고지였고요. 5회는 21.3%, 바로 이런 5회에서 시즌 1과 시즌 2 시청률 곡선이 골든 크로스 역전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는 시즌 1은 35.7%, 시즌 2는 24%였죠. 왜 그랬을까요? 처음에 이렇게 좋은 출발을 보였는데 시즌2는 왜 더 치고 올라가지 못했을까요? 일단 저는 동시기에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이 굉장히 큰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의 최고 시청률은 16.6%였어요. 물론 요일은 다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 관심이 분산될 수밖에 없었어요.
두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더하면 그 합은 40%에 육박을 합니다. 자, 미스터트롯2의 경우는요, 아이러니하게도 라이벌 구도를 형성했던 이 불타는 트롯맨이 여러 논란에 의해서 잡음이 일어날 때, 이때 오히려 시청률이 떨어졌습니다. 미스터트롯2가 계속 20% 선을 유지하다가 이게 깨지는 시점이 있습니다. 이때 내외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내적으로는 박서진 씨의 충격적인 탈락, 그 이후에 그 팬층이 이탈을 하면서 3%가 뚝 떨어졌다고 볼 수 있고, 공교롭게도 이 시기에 불타는 트롯맨의 이슈들이 계속 불거졌습니다. 그러면서 외부적으로도 이슈 선점을 못했다는 거, 이 측면에서 미스터트롯2가 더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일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청률로 얘기하면 시청률 30%, 24% 이게 좀 와닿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몇 명이 지켜봤는지 보면은요, 이번엔 시청률 데이터 기업 TNMS의 자료입니다. 미스터트롯2의 결승전 마지막 방송은 무려 483만 명이 지켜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483만 명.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는 시점에선 500만 명까지 돌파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임영웅이 결승전을 치른 미스터트롯 1 같은 경우는 몇 명이었을까요? 임영웅이 결승전을 치른 미스터트롯 1 같은 경우는 몇 명이었을까요? 무려 726만 명대였습니다. 200만 명 이상이 더 많다는 얘기죠. 그럼 문자 투표를 볼까요? 문자 투표는 실시간 집계를 해서 이걸 바탕으로 top 7을 결정을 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수치라고 볼 수 있죠. 시즌2에서 문자 투표는 252만 표가 집계가 됐습니다. 그럼 시즌1은 몇만 표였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773만 표였습니다. 이 얘기인즉 결승전을 지켜본 대다수가 한 번 이상 문자 투표를 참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해프닝이 있었죠? 결승전이 끝났는데 서버가 일을 감당 못해서 서버 오류로 결과 발표를 못하는 역대급 사건이 불거졌습니다. 그런데 물론 미스터트롯2는 정상적인 발표를 했죠. 이거는 문자 투표수가 적어서라기보다는 시즌1 때의 일을 겪은 후에 시스템을 보다 보강했기 때문이라고 보는 게 더 옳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콘서트는 어떨까요? 미스터트롯2 제작사는 팬덤의 화력을 증명하는 이 콘서트 초반 매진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오는 5월 5일부터 7일까지 서울 이 체조 경기장에서 열리는데 3월 9일 오픈을 했습니다. 티켓은. 근데 전 회차 매진은 실패를 했어요. 공개 후 약 열흘이 지난 시점으로 저희가 확인했을 때도 약 1000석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 시즌1 같은 경우는 순식간에 동이 났고 이 암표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가격에 팔리는 기현상까지 벌어지기도 했었죠.
향후에 지켜볼 이 비교 포인트는 뭘까요? 방송가의 반응, 방송가의 온도차입니다. 시즌 1 탑7은요, 당시 방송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섭외 1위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점은 제가 여러 차례 기사를 쓴 적도 있는데 방송사 간 허들을 허물었다는 거예요. 울타리를 붕괴시켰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통상 특정 방송사 출신, 이 오디션 출신 인물들은 섭외를 안 합니다. 왜냐? 그 회사의 프로그램을 홍보해준, 타사 홍보가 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죠. 그런데 시즌 1의 경우 MBC 라디오스타를 비롯해서 JTBC 아는 형님 여러 방송사에서 앞다투어 섭외를 했고, 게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2회, 3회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성할 때마다 기존 시청률이 전부 다 2배씩 뛰어올랐어요. 그야말로 미스터 트롯 효과라고 볼 수 있었죠. 그럼 향후 시즌2 출연진은 과연 어디에 출연을 하게 될지, 그들이 어느 정도 활용이 될지, 그리고 출연을 했을 때 시청률이 얼마나 뛰어오를지, 이걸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도대체 어떤 차이가 이런 간극을 만들어낸 걸까요? 일단 그 당시는 트로트의 부흥기였습니다. 그리고 전성기였어요. 막 불이 붙었죠. 미스트롯 1이 군불을 지켰다면 미스터트롯 1에서는 그야말로 활화산처럼 마구 분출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마땅한 경쟁자도 없었죠. 지금까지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파이가 정해져 있는데 미스터트롯 2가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1에 비하면은 크지 않았다는 거죠. 그게 기대치인 거예요. 그 기대치가 지금까지 이어져 왔기 때문에 시즌2가 시작할 때 첫 방송 시청률이 20%가 넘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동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각 방송사별로 너무 많이 방송이 됐어요. 상대적으로 신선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 이 점이 시즌2 입장에서는 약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여러 논란들도 시즌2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 발목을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몇몇 출연자들이 심사위원과 같은 소속사에서 한솥밥을 먹고 있었다는 거, 그리고 몇몇 출연진은 상대적으로 좀 소외됐다는 거. 자, 물론 특정 출연자가 심사위원과 같은 소속사에서 한솥밥을 먹고 있다는 것만으로 출중한 실력을 가졌음에도 상대적으로 배제된다. 이 역시 또 사람들이 볼 때는 불공정하다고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볼 때 요즘 대한민국 사회에서 공정이 굉장히 큰 화두죠. 이런 걸 따지고 봤을 때 이미 이제는 신선한 컨텐츠가 아니라 기득권이 된 미스터 트롯이라는 컨텐츠에서 저렇게 되면 저 사람이 좀 더 특혜를 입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지점이 있다는 건 아무래도 더 훨훨 날아갈 수 있는 기회를 조금은 잃어버릴 수 있는 하나의 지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제2의 임영웅은 탄생이 됐을까요? 미스터트롯의 성공 이후에 미스터트롯 2뿐만 아니라 모든 트로트 오디션의 화두는 제2의 임영웅 찾기였습니다. 이렇게 따졌을 때 제2의 임영웅 찾기는 실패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건 단순히 미스터트롯 2의 완성도가 1보다 떨어진다 보다는 그동안 트로트 시가 굉장히 몇 년 동안 회자가 되면서 신선도가 떨어졌다는 거, 그리고 기존 팬들 외에 새로운 팬층이 형성되기에는 시장 규모가 한계가 있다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청률보다 더 확실한 지표는 바로 이 화제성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화제성이라는 거는 분명 수치화시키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시즌 1과 비교했을 때 체감 온도가 낮았다는 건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2의 임영웅은 없었습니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또 막 지금 새롭게 탄생된 트롯맨들을 폄훼하는 것이냐? 절대 아니고요. 제2의 임영웅은 없지만 제1의 안성훈은 있고요. 제1의 박지현, 제1의 진해성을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트로트 스타의 탄생이라고 보는 게 옳지, 제2의 땡땡땡 이렇게 보는 거는 괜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